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오월 구일 목요일이에요. 어, 오월도 이제 초순이 이제 끝나가요. 그죠? 이 가는 어떤 시간을 내가 잡을 수는 없지만 내 지식은 내 머릿속에 집어넣으면은 그건 또 일석이조가 되겠죠. 그죠? 어, 공부도 하고 지식도 쌓고, 그죠? 자, 그러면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할게요. 는 막을 두. 이 막을두가 들어가는 거 보면은 두절, 뭐 교통이 두절됐다. 교통이나 통신이 이제 딱 막히면은 우리가 교통 두절이 됐다 이런 말 하고, 또 성으로 말하면은 우리가 두보, 당나라 때 아주 유명한 시인, 이 이백하고 쌍덕을 이뤘던 그 시인 두보 할 때도 이제 이 두자를 쓰고, 그다음에 두문불출, 이 두문불출도 제가 고사성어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고려 말에 이제 조선이 건국하면서 음, 나는 절대 조선을 인정할 수 없다 이러면서 두문동이라는 곳에서 나오질 않아서 나중에 거기다 불태워서 죽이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문 밖으로 안 나올 때 두문불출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. 아니면 두견화, 두견화 같은 경우에 진달래를 말하는 거예요. 자, 그럴 때 쓰이고 많이 쓰여요, 생각보다. 그러면 막을 두 그랬는데 여기 나무목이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자전에 보면은 막을두가 대표 훈음이 아니라 자전에 보면은 팥배나무 두 그래요. 나무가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 막는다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 여름에 비가 많이 내리면은 이제 모래주머니 이렇게 하고 척척척 싸놓잖아요. 물 이렇게, 이렇게 너무 넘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. 예, 범람하는 거 만약에 이렇게 무슨 개울이라든지 천 이런 게 있으면은 그 천에 그 물들이 너무 많아갖고 이렇게 옆에 동네에 이게 침수하면 안 되니까 모래주머니 막 군인들도 나와서 동원돼 갖고 막 이렇게 싸놓고 그러잖아요. 그럼 이제 흙은 그렇다고 치면은 산이 민둥산이면은 그 여름에 왜 이렇게 장마지 그러면 막 산사태가 나고 그러지만은 나무를 많이 심고 빽빽하면은 그 뿌리가 지탱해주면서 이게, 이게 어떤 쓰러지거나 이게, 이게 산사태가 나거나 이런 게 좀 드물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이 다 한마디로 그런 어떤 자연재해를 막을 수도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. 나무도 그렇고 흙도 그렇고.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막을 두에서 연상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팥배나무 두 그랬으니까 당연히 나무목이 나온 거고, 나무니까, 그죠? 그 나무는 어디에 있냐? 토양, 흙에서 자라는 거죠. 나무들은 대개.
그러니까 가끔 가다 보면은 그 어떤 들꽃, 조그만 들꽃 보면은 바위 틈, 나무도 마찬가지예요. 산에 가보면 신기한 게, 어, 저 어떻게 바위에서 저 소나무가 저렇게 어떻게 뿌리를 내렸을까 하면서도 너무 쓰러지지 않고 단단히 잘 서 있는 그런 나무를 보면 신기하잖아요. 그죠? 그럼 그만큼 나무나 흙 같은 것이 어떤 자연재해도 그렇고 이런 거를 미리미리 사전에 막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다음에 두 번째, 이거는 달굴연. 자, 이 달굴연 그러면은 연탄, 연유. 연유는 우리가 여름에 왜 그 빙수 먹을 때 보면 달달한 거 이렇게 짙은 그 우유빛 나는 그 뿌려주잖아요. 그죠? 그걸 넣어야 팥빙수가 좀 달고 그렇잖아요. 빙수가. 그럴 때 연유, 아니면 연단하다, 뭐 연육작용, 뭐 이제 이럴 때 이제 쓰는데 연옥, 연옥도 있어요. 그러니까 죽은 사람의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 남은 죄를 씻기 위해서 이렇게 불로 단련받는 곳, 이렇게 나오는 게 연옥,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건 설명해 드리면은 이 뒤에 요렇게 지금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은 보통 가릴간, 아니면은 가린다는 거는 이렇게 가리는 게 아니라 가려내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. 아니면 분별하다, 분별할, 분별할 간. 이제 이렇게 나와서 요 모양이 나오면 받침이 다 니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달군다 했으니까 불로 달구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는 달굴연이 대표 훈음인데 불리다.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불리다라는 게 우리가 뭐 물에 불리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그러니까 불에 이렇게 달구어서 막 두드렸다가 또 물에 집어넣어서 칙 하면 다시 꺼내서 막 이게 쇠를 단단하게 하는 거를 이제 불린다. 그래서 왜 쇠 불릴 연, 쇠 불릴 단 우리가 다 했었던 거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달군, 이 달굴 연자 같은 경우에 불린다라는 거는 불구덩이에 집어넣었다가 꺼내서 두드리고 이게, 이게 쇠를 하여튼 단단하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 동그라미 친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릴 간, 분별할 간 그러는데 요거는 이 속에 점점은 뭐냐면 여덟 팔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생, 요 지금 동그라미 친 건 여덟 팔이에요. 그러면 여덟 팔하고 묶을 속이 결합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, 이거는 그러면 뭐냐면 이 가릴간 같은 경우에는 분별하다 할 때 여덟 팔은 이제 여덟 군데로 나눠서 묶을 속 묶는다, 그걸 가려낸다 이런 얘기예요.
만약에 제가 나무꾼으로 이제 산에 갔다 그러면 이거는 두, 굵고 이게 이런 나무는 이제 아 이거는 장작으로 쓰면 되겠다. 그 다음에 낙엽 같은 경우에 나중에 불쏘시개를 쓰면 되겠다. 또 솔잎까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분리하는 거, 다 이게 가려내는 거, 골라내는 거, 분별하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 글자를 같이 이게 엮어서 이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에 지금 달군다는 건 뭐예요? 불로 달궈야 돼요. 그죠? 그렇다면 여기에는 원래는 이거는 가릴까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예요. 이 글자 자체는 가릴까는 분별하다 이런 거는. 그러면 뭐를 달구려고 한다 하면은 달군다 했을 때 뭐 연탄이든 이런 거라든지 불린다 이럴 때 불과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. 불로 가열해서 이거를 단단하게 만드는 거라든가 아니면 달군다 그랬으니까 이게 불꽃이 활활 타오르게 하는 그런 거를 말할 때 여기서 가려낸다는 거, 그러니까 분별한다라는 거는 아 그럼 내가 불을 좀 세게 써야 되겠다 하면은 뭐 장작이라든지 이런 거를 놓으면 되는 거고, 뭐 간단하게 뭐 잠깐 뭘 뭐 데피는 정도라다 라든가 하면은 뭐 정말 낙엽 같은 걸 불쏘시개로도 잠깐 해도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거를 가려낸다. 어떤 용도로 쓸 것이냐 이 나뭇가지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, 이 불이 있으니까 이 용도를 내가 어떤 거를 할 것이냐를 가려낸다. 아니면은 여기서 분별한다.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실질적으로는 이거는 형성 문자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가장 익숙한 거는 말 그대로 연탄할 때, 지금 뭐 연탄 때는데 거의 없겠지만 이럴 때 그래도 가장 귀에 익숙한 글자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거는 매혹할 매. 자, 매혹할 매 그랬을 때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는 매력적이다, 뭐 매료됐다, 뭐 매혹하다. 그러니까 매혹적이다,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. 매혹적이다는 거는 그러니까 남의 마음을 딱 사로잡으면서 이게 유혹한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귀신한테 홀리다 이런 뜻도 있어요. 이 글자 자체가. 그 다음에 매혹할 매가 대표 훈음이지만은 도깨비 매란 뜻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귀신귀가 나왔죠. 그죠? 귀신귀가 부수예요. 그 다음에 뭐 홀리다, 미혹하게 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. 그러면 이 귀신귀 같은 경우에는, 아이고, 이 귀신귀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티비 이렇게 보면 뭐 전설의 고향 보면 귀신 나오면은 항상 머리 풀어 헤치고 흰 소복에 피 흘리고 뭐 이런 게 나오는데, 여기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머리, 이 지금 이 귀신의 머리예요. 머리하고 지금 몸통은 없어요. 안 보여요. 그 다음에 발. 그러니까 보통 우리 사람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. 한마디로 귀신이라 하면. 그러면은 여기 안일미 같은 경우에는 초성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예요.
그래, 이 설명을 드리자면 그 지금 매혹할 매가 우리 이제 이런 책에서는 매혹할 매가 대표 훈음이지만 자전을 딱 펼쳐보면은 도깨비 매 이렇게 써 있어요. 도깨비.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보면은 어우, 저 사람 도깨비 같다 뭐 이제 이런다든가 아니면 보통 우리랑은 다르잖아요. 사람하고는 도깨비는 사람한테 도깨비라는 소리 안 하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귀신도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사람한테 귀신이라는 소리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지저분하고 막 이러면 아유 머리가 그게 뭐야 귀신같이 이런 표현을 해도 살아있는 사람을 갖다 귀신이라고 안 하고 이제 죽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혼령, 뭐 귀신 이런 표현을 하더라도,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우리가 어, 우리 그 드라마 이런 거 봤을 때 저, 이 전설영화 이런 거 보면은 귀신 그러면 그래도 항상 보면 여자이고 또 예쁘고 이런 사람들이 주로 귀신 역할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매력적이다, 뭐 예쁘다, 그다음에 매료를 시킨, 매료시킨다, 뭐 이런 표현할 때. 그러니까 여기에는 안일미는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이 사람이 아니다. 보통 이제 이 자체에서는 귀신이니까. 그러니까 사, 이 귀신이니까 여기에 도깨비 매가 나오고 사람을 홀리고 이런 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안일미를 굳이 해석을 한다면 이 도깨비면은 귀신이라 하면 사람은 아니다. 그러니까 누군가 내가 어 누구한테 내가 홀린 것 같아 이런 표현 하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홀린다 할 때 매혹할 매자를 이 글자를 쓴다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고, 여기에 부수는 귀신귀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어, 한자를 외, 그러니까 외울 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자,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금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